오. 아, 아유. 에이. 편의점 가자. 아, 좋다. 야. 가자. 블루. 오늘 요거.
자. 오. Thank you. 됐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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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Blue 레모네이드. 와.
와, 이거. 와, 너무 맛있다. 와. 와.
차가운 거지?
아, 맛있는데. 차갑다. 아, 맛있다.
오! 오. 아. 아. 음. 어? 아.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어?
어? 멘트 괜찮은데? 오! 오! 와. Black pepper. 좋아. 맛있어.
바닐라.
아, 추워.
Stone. 맛있다.
치즈? Not bad. 와. Big size. 코크.
Second stone. <laughs> 두 번째?